자, px가 지금 저렇게 생겨 먹었을 때 p11의 값을 구하시오. 그냥 11 대입하면 답이 나오긴 나오죠? 근데 좀 빡시겠지? 그죠? 11을 4번 곱하려면 사실 하려면 할 수도 있어요. 11 제곱하면 121이니까 121 제곱하는 게 막 많이 힘든 건 아니긴 하지. 이거 뭐 그냥 눈으로도 될 것 같긴 한데? 121, 242, 121 이렇게 하면 답은 나오겠죠? 직접 계산도 해볼 법해요. 사실은 너희들이 시험장에 들어갔는데 이게 인수분해 하는 것보다 그냥 직접 계산이 더 빠를 것 같다 하세요. 실제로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그건 가르칠 거리가 없으니까. Px, 자, P에다 11을 집어넣으시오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거 인수분해를 일단 시도해 봅시다. 여기다 뭐 넣으면 0 나오니? 1 넣으면 0 나와? 확실해? 0 나오네. 아, 잠깐만. 나오네. 1 넣으면 0 나오죠? 자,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합니다. 그럼 얘가 1 넣어서 0이 나온다는 얘기는 x-1을 가진다는 얘기고 뒤에 이렇게 있다는 뜻인데 1, 마1, 마3, 5, 마2 조립제법을 씁니다. 1, 1, 1, 0, 0, 마3, 마3, 2, 2, 0 이렇게 되죠? 자, 그럼 얘가 뭐란 뜻이에요? x 3승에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2란 뜻이지. 자, 이거 또 인수분해. 또 뭐 넣으면 또 1이 나와? 아, 0이 나와? 또 x에 1 넣으면 또 0이 나오죠? 그럼 한 번 더 조립제법 씁니다. 1, 1, 1, 1, 마 2, 마 2, 0. 그죠? 그럼 얘가 또 어떻게 지워져요? x-1을 한 번 더 인수로 가지고 요놈이란 얘기네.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2란 뜻이죠? 얘는 그냥 인수분해가 되지? 이 1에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면 그럼 얘가 뭐란 뜻이야? X, 얘가 x 플러스 2에 x 마 1이란 뜻이에요. 됐죠? 됐지? 그러면 x에다가 11만 집어넣으면 된다며. 그지? 11을 집어넣으면 이거 뭐 돼? 10. 두 번째 놈도 10. 그 다음 놈은, 어이, 뭐야 이거? 그 다음 놈은 12. 그 다음 놈은 또 10. 됐어요? 이거 곱하면 정답이 얼마? 2번? 아, 그렇지. 13이지. <laughs> 돌았네. 미안해. 3번? 야, 이렇게 다 구해놓고 답을 틀리면 이제 억울하겠다. 그죠? 정답은 3번.